안녕하세요. 주식장인입니다. 자, 오늘 휴림 로봇이요. 자, 정규장에서 지금 이 육천사십 원이라는 자, 이 고점을 돌파하면서 자, 오늘 종가를 지금 오천구백삼십 원에 마감을 했는데요. 자, 우리가 이 십일월 오일 자, 이 칠천팔백삼십 원이라는 자, 이 신고가를 기록한 이후에 자, 그동안 어땠어요? 자, 하락 조정이었단 말이에요. 자, 그런데 오늘 자, 이 비로소 단기 반등을 이 시도하려는 이 양봉 캔들이 형성이 됐는데요. 자, 더불어서 지금 이 오일선과 이십일선, 자, 주황색 그리고 하늘색이죠. 자, 각각 보시면 어때요? 지금 이 오일선이 하락으로 전환을 하고 있지만 지금 반면에 이십일선은 어때요? 강하게 상승 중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단기 조정이지만 이 중기 상승 추세는 여전히 유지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자, 더군다나 오늘 휴림 로봇이요. 지금 삼성증권이 어땠어요? 자, 단독으로 이 단독으로 무려 자 칠십만 주 가까운 이 물량을 매수하면서 자, 지금 압도적인 이 순매수세를 보여주고 있는데, 자, 더불어서 지금 휴림 로봇 자, 지난 이 주간 자, 이 신용매매는 어때요? 자, 신규는 없고요. 지금 상환만 꾸준하게 발생을 했단 말이에요. 자, 그래서 지금 이 신용으로 잡혀있던 물량들이 자, 시장에 던져지지 않고 지금 정리된 상태라고 보시면 되는데, 자, 그래서 오늘 이 삼성증권의 대규모 매수세가 자, 주가에 어떠한 영향을 미치게 될지, 자, 더불어서 자, 휴림 로봇 우리는 앞으로 어떠한 대응 전략을 구상해야 될지, 자, 또 어떠한 리스크 요인을 숙지하고 있어야 되는지, 자, 오늘 정말 중요한 내용들 말씀드릴 테니까요. 오늘 영상만큼은 끝까지 시청하셔서 자, 수익 극대화에 반드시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영상 본격적인 시작에 앞서서요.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영상을 제작하는 데 있어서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자, 더불어서 아직 구독자가 아니시라면 자, 구독 함께 누르셔서 앞으로 저와 같이 이 수익 퀀텀 점프 동참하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지금 매매 동향 공유 드리면 자, 보세요. 자, 오늘 삼성증권이요. 지금 이 단독으로 어때요? 자, 지금 이 칠십만 주 가까운 물량을 매수하면서 자, 압도적인 이 매수세를 보여줬단 말이에요. 자, 그러면 지금 이 삼성증권이 어떤 주체인가요? 자, 이 개인들의 비중보다요. 지금 이 기관 그리고 이 외인들의 주문 비율이 굉장히 높은 주체란 말이에요. 자, 그렇기 때문에 자, 오늘 이 순매수는요. 자, 지금 보시면 결과론적으로 아주 단순하게 지금 기관, 자, 그리고 이 외국계 매집 가능성이 굉장히 높고요. 자, 특히 지금 이 키움이나 미래에셋과 같은 이런 증권사는요. 이 개인 단타 중심으로 매수세가 이루어진단 말이에요. 자, 그런데 반면에 이 삼성증권은 어때요? 자, 길게 보고 담는 수급 현황들, 자, 비단 휴림 로봇뿐만 아니라 다른 종목에서도 자주 관찰이 되었습니다. 자, 더군다나 지금 그동안 신용잔고도 굉장히 빠지고 있는 상황에서 이러한 이 대량 매수가 들어왔다라고 하면 어때요? 자, 지금 이 투기세, 이 투기세가 빠진 자리를 지금 이 실수급이, 이 실수급이 진입한 패턴이 보여진다라는 건데요. 그러니까 이 투기세가 빠진 자리를 이 실수급이 메꾸고 있다라는 패턴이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지금 이 단기 저점 매집과 더불어서 자, 추세가 전환되려는 이 추세가 전환되려는 신호까지도 보여지고 있단 말이에요. 자, 그래서 지금 이 증권사 매매 동향, 자, 다시 한번 우리 정보 공유방에서 공유 드릴 테니까요. 자, 늘 그래 왔듯이 자, 우리 주주분들, 구독자분들 집중해 주시길 바라고요. 자, 더불어서 자, 그동안 휴림로봇, 자, 이 신용매수 어떤가요? 자, 계속해서 잔고가 줄고 있죠. 자, 보세요. 자, 지금 이 이 주라는 이 긴 거래일 동안 자, 물량 상환 지속적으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이렇게 상환만 일어나는 이유가 뭔가요? 자, 우리가 십일월 오일장에서 지금 이 칠천팔백 원이라는 자, 이 신고가를 기록하고 난 후에 자, 지금 얼마 구간까지 주가가 빠졌어요? 자, 오천육백 원까지 주가가 빠졌죠. 자, 그래서 이로 인해서 지금 이 신용으로 진입한 단기 매수자들, 자, 어떻게 된 거예요? 자, 손실 구간, 자, 이 손실 구간에 진입을 하면서 지금 이 반대 매매와 더불어 이 상환이 발생했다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자, 더군다나 지금 이 신용 거래라는 게, 자, 주주분들 어때요? 이 담보 비율을 얼마나 유지하느냐가 굉장히 그 어느 것보다 중요하단 말이에요. 자, 그래서 주가가 빠지게 되면요, 추가 증거금에 대한 부담으로 인해서 어떻게 돼요? 자, 강제 상환. 자, 이 강제 상환을 유도할 수밖에 없단 말이에요. 자, 그래서 제가 차트를 보면서 좀 부연 설명 드리자면, 자, 보세요. 자, 결국 지금 휴림로봇 정말 중요한 구간이다라는 결론이 도출이 되는데, 자, 더군다나 우리가 앞으로 어떠한 이 대응 전략을 구상하느냐에 따라서 자, 계좌 규모, 자, 이 계좌 규모가 이 천차만별로 달라질 수 있단 말이에요. 자, 그래서 지금 결과론적으로 자, 휴림로봇 이 신용 잔고율까지도 떨어지고 있는데, 자, 이 잔고율까지도 떨어지고 있다. 이 말인 즉슨 뭐예요? 자, 지금 투기세, 자, 이 투기세가 이탈함과 동시에 자, 반대 매매, 그리고 지금 오버슈팅에 대한 부담이 줄었다라는 뜻인데요. 자, 그러니까 주가가 몸집이 가벼워진 구조로 변한 상태라고 해석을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결과론적으로 지금 휴림 로봇이요, 자, 단기 투기세가 이탈하면서 지금 삼성증권이 필두로 지금 실수급들이 진입하고 있습니다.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단기 투기세가 이탈하면서 지금 이 삼성증권을 필두로요, 지금 실수급들이 진입을 하고 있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자, 수급적으로 어때요? 자, 정리 후에 매집. 자, 그러니까 현재는 어떤 구간이라고 볼 수 있나요? 자, 전환, 이 상승 전환 초입 구간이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자, 앞으로 주주분들께서는 차트 더불어서 신용 동향, 그리고 이 증권사 매매 동향, 자, 모니터링 철저히 해 주셔야 되고요. 자, 더불어서 휴림로봇 제가 항상 뭐 하고 있나요? 자, 구독자분들과 주주분들께 이 대응 전략, 자, 그리고 이 리스크 요인, 자, 그리고 남아있는 이 휴림로봇 재료와 일정까지 자, 모두 공유를 드리고 있단 말이에요. 자, 그래서 늘 그래 왔듯이 자, 우리 주주분들 정보 공유방 집중해 주시길 바라고요. 자, 더불어서 아직 우리 정보 공유방 입장에 계시지 않은 분들, 자, 혹은 저도 입장하고 싶습니다 하시는 분들, 자, 우리 정보 공유방 자, 어떻게 입장하시나요? 자, 상단에 제 개인 번호 올려놨습니다. 자, 공일공, 자, 이사팔오 번에 오사삼사 번. 자, 상단에 제 개인 번호입니다. 자, 공일공, 자, 이사팔오 번에 오사삼사 번. 자, 상단에 제 개인 번호로요, 저에게 휴림이라고, 자, 휴림이라고, 자, 문자 두 자, 자, 짤막하게 제가 알아볼 수 있게, 자, 휴림이라고 문자 두 자 전송해 놓으시면, 자, 지금 휴림로봇 정말 중요한 구간, 자, 이 주 동안 지금 이 신용 상환 발생하면서, 자, 오늘 삼성증권이 칠십만 주 가까운 물량을 매수를 했습니다. 자, 결국 지금부터 정말 중요한 구간이기 때문에, 자, 앞으로 제가 어떤 거 공유 드리고 있어요. 자, 대응 전략, 리스크 요인, 재료, 일정, 자, 공유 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우리 정보 공유방 입장에 계시지 않은 분들, 자, 빠르게 입장하셔서 앞으로 자, 필승 대응 전략 구상하시길 바랍니다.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공유 드리고 있는 게 뭐예요? 자, 타점 타이밍 공유 드리고 있죠. 자, 어떻게 어떤 식으로 공유를 드리나요? 자, 매수 얼마, 매도 얼마, 자, 가격 안내를 드리고 있는데, 자, 이 타점 타이밍 왜 중요하며 제가 왜 가격 안내를 드리고 있나요? 자, 결국에 우리 구독자분들, 주주분들 가장 어려워하시는 거, 자, 가장 필요로 하시는 거 이 타점 타이밍이실 겁니다. 자, 내가 어느 저점에 매수를 해서 어느 고점에 매도를 해야 되는지, 자, 어떻게 하면 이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지, 자, 이 타점 타이밍만큼 중요한 게 없단 말이에요. 자, 그래서 앞으로 이 휴림로봇, 자, 타점 타이밍 공유 드리면서 대응 전략, 리스크 요인, 재료, 일정, 자, 모두 공유 드릴 테니까요. 자, 우리 정보 공유방 어떻게 입장하신다고요? 자, 상단에 제 개인 번호 올려놨습니다. 자, 공일공, 자, 이사팔오 번에 오사삼사 번. 자, 저에게 휴림이라고 자, 문자 두 자 짤막하게 제가 알아볼 수 있게 남겨놓으시면 자, 순차적으로 우리 정보 공유방 입장시켜 드릴 거고요. 자, 우리가 주식을 함에 있어서 자, 이 정보 공유방 입장에 계시느냐, 입장에 계시지 않느냐 차이는 정말 큽니다. 자, 그래서 문자 한 통 보내셔서 자, 우리 정보 공유방 필수적으로 입장하시길 바라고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보다 더 간편하게, 보다 더 빠르게 문자 남기실 수 있는 방법 안내드리면서 오늘 영상 종료할 건데요. 자, 제 영상 하단에 보시면 자, 더보기라는 글자가 보이실 겁니다. 자, 이 더보기 글자를 누르시면 자, 이 파란색의 링크, 자, 주소가 하나 나와요. 자, 이 파란색의 링크 클릭하시면 자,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상단에 제 개인 번호죠. 자, 공일공, 자, 이사팔오 번에 오사삼사 번 제 개인 번호, 자, 이 링크에 자동으로 입력되어져 있고요. 자, 문의 내용만 휴림이라고 간편하게 남기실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영상 하단의 링크 어떻게 확인하시냐면요. 자, 보세요. 자, 앞전에 제가 촬영했던 영상인데요. 자, 이 촬영했던 영상, 자, 지금 하단에 보시면 자, 이렇게 나와 있죠. 안녕하세요, 주식장인입니다. 자, 매일매일 추천 종목, 종목 분석 자료 문자 신청하기. 자, 우측에 말씀드렸던 이 더보기 글자 보이시죠? 자, 이 더보기 글자를 한번 누르시면 자, 이 파란색 링크, 자, 말씀드렸던 이 주소가 나오죠. 자, 이 주소 클릭하시면 자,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상단에 제 개인 번호죠. 자, 공일공, 자, 이사팔오 번에 오사삼사 번 제 개인 번호, 자, 이 링크에 자동으로 입력되어져 있고요. 자, 문의 내용만 휴림이라고 자, 아주 간편하게 남기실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 영상 하단에 링크를 왜 올려놓게 되었나요? 자, 우리 구독자분들, 주주분들, 자, 평소에 핸드폰으로 이 영상을 많이 시청하실 텐데, 자, 이 링크 핸드폰으로만 접속하실 수 있는 링크란 말이에요. 자, 그래서 뭐 영상을 보시다가 자, 보다 더 간편하게, 보다 더 빠르게 문자 남기시라고 올려놨습니다. 자, 그래서 활용 하셔서 자, 휴림로봇 앞으로 자, 손실은 최소화하시고 반드시 수익은 극대화하시길 자, 꼭 진심으로 바라고요. 자, 그런데 지금 이 핸드폰이 아니라 컴퓨터나 내지는 티비로 영상을 보고 있는데 자, 어떻게 해야 되나요 하시는 분들, 자, 핸드폰 얼른 챙기셔서 제 영상 하단으로 스크롤을 내려보세요. 제 영상 하단에 제가 뭐가 있다고 말씀드렸어요? 자, 더보기 글자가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이 더보기 글자를 한번 누르시면 자, 이 파란색의 링크가 나와요. 자, 이 링크 클릭하시면 자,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상단에 제 개인 번호죠. 자, 공일공 자, 이사팔오 번에 오사삼사 번 제 개인 번호, 자, 이 링크에 자동으로 입력되어져 있고요. 자, 문의 내용만 휴림이라고 간편하게 남기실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구독자분들, 주주분들, 자, 문자 한 통 보내셔서 자, 휴림 로봇으로 부디 대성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오늘 영상 내용도 유익하셨을 거라 보고요. 앞으로도 이 시장 유심히 관찰해서 더 좋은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